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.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.
사랑합니다.
주 나와 함께 하시니 부족함 없네. 그가 나를 이끄시니 주 따른 해에 의의 거리로 날 인도하네. 내 영혼 노래해. 어두운 길 걸어갈 때에 난 노래하네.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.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평생 날 따르리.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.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. 주 내 영원해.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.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. 주 내 영원해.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부족함 없네.
우리는
왕 같은 제사장입니다.
주 따르는
믿음반은 축복의 통로입니다. 믿음반은 저에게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. 와!
믿음반은 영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. <laughs> 믿음반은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.
네, 그 믿음반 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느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 저희 믿음이 성장하고 제자로서의 어떤 기초가 다져지는 아주 행복하고 어, 축복된 시간이었습니다.
훈련을 받으면서 또 훈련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많이 성장을 했고 제 개인적으로도 극복을 하면서 믿음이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. 정말 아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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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 은혜를 받았고 성장을 했습니다.
높이 계신 주께 영광 우리 주 아버지 주의 나라.